이제 이 단원 어, 근호를 포함한 식의 계산을 어떻게 하는가. 첫 번째, 어, 제곱근의 곱셈과 나눗셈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루트 사랑 루트 구를 곱해요. 루트 사는 루트 이의 제곱이죠. 루트 구는요, 루트 삼의 제곱입니다. 그러면 얘는 제곱근 성질에 따라서 제곱하고 루트 사라지니까 이 곱하기 삼이죠. 그래서 이, 삼은 육입니다. 맞죠? 그런데 이렇게 따로 떨어져 있는 계산 말고 요 안속에 합쳐서 돼 있는 계산을 한번 봅시다. 사, 구 루트 삼십육이니까 삼십육은 육의 제곱이에요. 육의 제곱, 요렇게 루트랑 제곱이랑 사라지니까 육 나오겠죠? 어, 요렇게 따로 떨어져서 계산한 결과와 합쳐져서 계산한 결과가 어때요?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나눗셈을 보면 마찬가지로 루트 삼의 제곱분의 루트 이의 제곱, 그러면 삼분의 이가 되겠죠. 합쳐져서 돼 있는 경우에는 구분의 사가 삼분의 이의 제곱이니까 삼분의 이가 나오겠죠. 결과가 어때요? 같습니다. 그럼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루트 A랑 루트 B를 곱하면요, 루트 에이비 합쳐서 얘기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나눗셈의 경우에는 분수를 이렇게 B분의 A로 만들어서 얘도 루트 B분의 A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루트 이랑 루트 삼을 곱하면요, 루트 육이라고 쓸 수 있는 거고, 루트 삼분의 루트 이는 루트 삼분의 이라고 말할 수 있다고요. 그 다음에 루트 앞에 이렇게 유리수가 곱해져 있는 경우에는 유리수끼리 곱하고 그 다음에 무리수는 이렇게 루트 안에서 곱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나눗셈도 마찬가지로 나눗셈도 엠엔은 이렇게 분수 형태로 n분의 n 쓰고요. 그 다음에 루트는 b분의 a라고 쓰면 됩니다. 그래서 근호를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라고 어, 정리할 수 있고요. 이제 어, 요런 경우에 만약에 음, 루트 이랑 루트 육을 곱했어요. 그러면 루트 얘는 뭐예요? 십이겠죠. 어, 십인데 얘가 보니까 루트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란 말이에요. 루트 이는 따로 떨어뜨려서 이렇게 이의 제곱 곱하기 루트 삼으로 할 수 있다고요. 그러면 이 곱하기 루트 삼, 유리수랑 무리수의 곱 형태로 바꿀 수가 있겠죠. 이렇게 어, 근호 안에 있는 요런 제곱인 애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 제곱은 근호 바깥으로 빼줘야 됩니다. 그래서 근호 안을 가장 간단하게 나타냅니다.
그러면 요걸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루트 a 제곱 b, 여기서 하나 빠졌는데 a랑 b가 영보다 커요. 그러면 루트 a 제곱하고요. 루트 b의 곱으로 만들 수 있겠죠. 그러면 얘는 요렇게 사라지니까 루트, 어, 루트가 아니고요. 루트가 아니고 a 루트 b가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루트 b의 제곱분의 루트 a로 따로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 b분의 루트 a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곱근의 곱셈과 나눗셈을 어떻게 계산하는가, 루트 안에 있는 수를 어떻게 간단하게 나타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